와, 50레벨 달성하셨대. 와, 굿이다.
와.
뭐라고요?
50레벨 달성하신 분들도 있어. 여러분들 레벨 몇이에요?
어, 하나씩
36이요.
58이요.
어?
와,
이틀 했다 하지 않았어요?
예.
하루 종일 하신.
와우, 대단하시잖아.
와,
어제까지만 해도 50이었는데.
33. 아, 뭐야. 아, 퀘스트 완료했는데 퀘스트 못 받게. 나와. 오케이, 됐다. 가죽을 구해왔니? 네, 구해왔어요.
가족을 구해왔다고?
퀘스트 완료. 반복 퀘스트. 여기서 또 몇 레벨 해야 돼요?
홈브퀘스트에서
8,000원밖에 안 주는데? 그냥 아까 그 서버 하는 게 더 낫겠다.
그 서버가 어디임?
아까 그 맵에서 하는 게 더 낫겠다.
점점 돈 많아짐. 근데 그 경험치를 좀 드리죠.
8,000원밖에 안 줘요. 아, 경험치. 그렇지. 경험치를 더 많이 주지. 구조님한테 뭐 들은 게 저도 없네요. 혹시 저 친구 말고 다른 데에서 또 이 맵에서는 퀘스트 받을 거 없나요?
그 해골 잡는 것도 있고 소 잡는 거랑 라마 잡는 게 있죠.
레벨 14다.
음.
지금 소 잡는 걸 소와랑 라마 30마리씩 잡는 거 하고 있는데 이건 반복 퀘스트인데
해골 하는 것도 있음.
이거 이번 퀘스트까지 완료하고 다음 퀘스트 한번 넘어가 볼게요.
거기에 그루트 있어요. 거기 그루트.
근데 나 이 서버 한지 40분 다 돼갔는데? 그루트가 있다고요?
네.
I am Groot 이거요?
네.
네.
네네.
그 어벤져스에서 나온 그 그루트?
그 아까 전에 스폰에 있던 애. 예.
네.
Yes.
와우.
스폰에 가면 그루트 있어요.
나는 못 봤지?
아까 눌렀다며요. 그루트.
제가 그루트 눌렀다고요?
네.
저 못 눌렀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그루트 친구를 만나야 돼요.
그루트 친구 있어요?
네.
없어요.
그 로켓이요?
그, 아니, 말고요.
그루트 아빠?
그루트랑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요.
그루트랑 똑같이 생겼냐면 그루트에 똑같이 생겼냐니까 짭 그루트?
Yes.
딱 중판 그루트
예링님 맞아.
땀루트.
우연님 어디 가셨어요? 예링님? 우연님 어디 가셨어요? 우연님.
근데 매니저 어디 갔어?
맞아요. 근데 솔직히 지금
매니저.
아이고,
무현님 지금 어딜 가셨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저기 내가 아는 곳에 간 것 같은데?
네네.
맞는 것 같아.
정답.
팬방이라고.
<laughs>
팬.
템방에 지금
네, 맞습니다.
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헐.
롤인가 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보면서 하고 있는 것 같던데요?
채팅이 왜 한 번도 안 올라오지? 새까맣게 탔대 누가. 우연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빨리 채팅을 치시는 게 좋습니다.
헐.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안 그러면 뭐요?
안 그러면 토룡의 지팡이로 때려버리겠다.
우현님 데려오겠습니다.
네?
우현님 좀 데려오겠습니다. 네.
저한테 메시지 보내셨네요?
네.
네. 잠시만요.
네더.
가셨어요.
목소리 좋다.
맞아, 진짜 목소리는 진짜 좋다. 몇 마리 남았냐, 나?
원래 귀여우셔.
음, 저 일단 국가 건설할 땅 찾았는데 이제 뭐 어떡해요?
아, 나 퀘스트 안 받고 하고 있었어.
네.
아, 뭐야. 그냥 넘어가 됐었잖아. 아, 진짜. 나 뭐 하고 있었어, 이거.
저 사람.
아, 나 진짜 바보네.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수의사 라소의 퀘스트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계속 잡아.
어,
퀘스트 받고 잡고 퀘스트 받고 잡고.
진짜 진짜 메이플인데 차라리 이거 할 바 메이플 방송이어도 나쁘지 않아. 뿅. 형 좋아, 메이플 하자. 나 메이플 좋아해. 아, 그렇습니까? 다음에 <laughs> 하는 걸로 합시다.
헐.
메이플 진짜.
소름 얘기했는데.
메이플. 근데 이제 전쟁하기 시작하면 재밌어짐.
아, 전쟁.
아, 이 서버에서요?
이제 무기 같은 것도 생기고,
아, 그래요?
이제 뭐냐, 국가 그 원 무기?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아파. 나 죽을 것 같아.
음,
뭐라 해야 되지?
너 왜 거기 있니?
그 무기들을? 개척자의 무기.
어, 맞아요.
가지기 시작하면 진짜 재밌음. 스킬 쓰는데.
근데 그걸 내가 개척자 보기를 하려면 내가 개척자를 사야 되잖아요.
개척자는 일단 우리가 사주면 되고, 네더별만 모으면 되죠.
음.
원념이 그때 해골 30마리 잡기. 어딨어요, 해골이?
아래.
그럼 밑으로 떨어져도 돼요?
떨어지면 됨. 안 아파요.
아이고. 그러네. 뭐야, 약한데?
그 개척 제목이 네대별 몇 개 정도 하죠? 40,
40개, 60개, 80개 아님?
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그런 거 같,
비싸.
너무 비싸다.
거의, 그거는 신무기 아닌가? 아니, 아니, 아, 오케이.
그러니까 약간 헤르메스나 아레스 막 이런 거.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뭐야, 내가 닭을 죽였어. 난 살인마야.
어?
성드립했대 누가.
에? 누가요?
시스템 비난.
시스템 비난. <laughs> 불쌍해.
<laughs> 실한가?
소름이다.
<laughs> 비하 발언.
비하 발언.
무단 반모.
무난만, 무난만모.
무단반모.
와우.
관리 잘한다니까 저거 봐.
와.
이거
와, 관리
수직탑도 안 돼.
뭐냐?
저거 수직탑도 안 돼.
이거 신호기 설치할 때 그 뭐냐? 그 다이아몬드 블록도 필요한가요?
네네네.
몰라요.
아마 설치를 해야 그게 되지 않을까요? 작동이?
그런가?
저희가 해봤어야지 알죠.
그 혹시 이거 닭이 나와서 닭을 잡았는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
음.
아, 닭 그거임. 약간 몬스터가 닭 타고 다니는 그거 느낌.
그냥 닭인데?
그냥 닭임. 먹을 수 있는 그 닭.
치킨 구운 닭고기.
약간 야생에서도 좀비가 막 닭 타고 있거나 스켈레톤이 막 닭 타고 있는 그거랑 마찬가지.
네네네.
스켈레톤이 거미.
맞아.
핫, 핫, 둘, 핫, 둘, 핫둘, 핫둘. 핫둘, 핫둘, 핫둘.
아, 곧 있으면 40렙 지형으로 넘어간다.
우와, 조금 있으면 60렙 던전.
와, 왜 이렇게 빠르셔?
와, 어.
겁나 짜증나.
그냥 여기 그냥 자기 추가가 된 거네.
아야야.
똑같은 애가 계속 보여. 눈이 아파. 뭐 하려 했지, 너 방금? 아, 맞아. 돈 얼마인지 확인하려 했어.
예. 얼마 있으세요, 두 분? 나머지 다른 분들?
70만 원.
70만 원이요? 나도 이거 지금 네더앱을 팔으면 나도 70만 원 정도 가질 수 있지 않아요?
근데 네더별은 팔지 않는 쪽이.
그, 네, 팔지 않는 쪽이 좀.
아, 그래요? 저는 직업을 농부로 했는데 왜 사냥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빨리 농장하러 가세요. 아, 추님. <laughs> 직업에 맞는 걸 하셔야죠. 어떡하죠? 아, 우리 세진님 어디세요? 몇 레벨 찍으셨어요?
저 12렙이요.
그 맵 넘어왔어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그 초록 색깔 양털로 따라가시면 된대요.
하. 욕설.
네.
육설, 와.
헐, 와우.
관리 잘한다.
관리 엄청 잘하시네, 이 서버. 뭐야, 나 갑자기 뭐야? 어? 이거 뭐야?
네?
여기
왜, 뭔데, 뭔데.
왜요?
어디예요? 보스 서버인가?
보스 던전?
보스 던전 들어가시, 보스
돌아올 수 있음,
아, 뭐야.
던전 들어가시.
돌아올 수 있음. 표지판.
깜짝아, 놀랐네.
이제 보스한테 뚝 감았다가 이제 오시는 건가?
으앙. 보스 세트 맞기 싫어요.
보스 근데 나오면 사람들 다 잡아서.
아, 진짜요? 보스 아직 스폰 안 된 것 같은데?
나오면 안 보여.
네더앱에 나오거든요, 보스. 아이고, 아파라.
보스가 나오긴 하는 건지.
뭐야, 나 퀘스트 완료한 건가?
나와도 1초 만에 컷당할걸?
퀘스트 완료하면은 완료했다 뜨나?
응.
퀘스트 검색했을 때?
아니요.
퀘스트 완료하면 타이틀 명령으로 그게 나오긴 하던데.
퀘스트 완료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모르겠어요.
한 마리 잡아보고 안 뜨면, 한 마리 잡아보고 안, 그 아래 몇 마리 잡았다 이렇게 안 뜨면은, 그러면 끝난 거죠.
안 떠요, 안 떠. 아, 끝난 거예요?
아닐까요, 그러면?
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올라가는 길이 어디예요?
그리고 사다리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아, 나 뜨거워.
예. 핫.
이것도 반복 퀘스트인가요?
아니요? 그 해골은 아닐걸요? 맞나? 아닐 걸로 알고 있는데.
해골은 반복 퀘스트 아니에요.
해골은 반복 퀘스트가 아니라면 저 30마리 잡는 걸 해야 된다는 거네요?
네.
Oh my god.
여기 얘네 이름이 약간 이상함.
왜요?
얘 던전의 이름이 레이몬드임.
어?
다이아몬드.
60레벨 던전이요? 아니면 50레벨?
여기 50.
오늘따라 손가락이 너무 아픈데?
아,
그리고 경험치가 너무 안 올라. 0.2씩 올라.
와우.
와우. 누가 나 때려. 때리지 마세요.
정글이다.
와, 아프다. 이거를 몬스터를 잡는데 퀘스트가 안
아우.
어,
오르는데요?
뭐지?
잡으면 올리지 않을까요?
오르지 않는.
어? 이거 몇 마리 잡았다고 안 뜨는데요?
와, 드디어 육지다.
어?
어?
어, 이건 뭐야.
부함 63.
블레즈님 특수 능력 스트 찍어서 쓰세요. 특수 능력이 뭐예요?
막 흑수연력도 있는데. 스킬 약간 그런 건가?
아, 이제 퀘스트를 받은 거구나. 아, 뭐야, 완료 했었구나. 님 남자예요. 저거 뭐야, 설마.
어? 어?
3만 원을 받았.
어?
약간 저 발언 살짝 위험한데.
어,
아, 나오라고, 이 라미야.
국가 건설을 해봅시다.
전 80만 원.
돈은 잘 벌리네요, 거기선.
이제 뭐가 특수 스탯이 어딨어요?
찾기가 힘듦.
그 메뉴에서 하면
특수 스킬이라고 쳐보면 나와요.
네?
될까요?
특수 뭐요?
특수 스킬이요. 맞나?
특수 스킬이요?
그 초재생이 좋아해요.
특성. 특성 스킬이요.
특성?
슬래시 메뉴 치시면은 그 다 나와요.
특성 뭐요?
어,
특성 스킬. 아, 여기 있네. 뭘 해야 되지? 뭐가 좋아요?
제일
내가 스킬 포인트가 18이 있는데?
20레벨까지 올리세요.
초재생, 나는 모아서 초재생이랑 리미트 브레이크랑 전쟁할 때는 그것도 좀 저주도
그렇지.
Limit Break.
좀
맞아요.
전쟁할 땐 저주도 좀.
어, 뭐야, 나 포인트가 3개 남았어.
뭐 사셨어요?
저희 Limit Break요.
어, 그거 스킬 그 몬스터 사냥할 때 한 번씩 쓰면
아,
어떻게 써요?
어.
뭐가 안 들어왔는데, 인벤에?
그 아이템 지급받기라고 있어요. 그 옆에.
어, 초록 색깔 책.
스킬 창 옆에.
아, 받았다.
아, 예.
아, 얘네가 알아서 데미지 들어가네. 근데 쿨 타임이 너무 긴데? 1분? 10초? 나쁘지 않은데?
그게 원래 1분 정도.
정도면 괜찮아.
네.
아, 데미지가 세지는 거예요?
아니 그 뭐지? 주변에 공격 퍼붓는 거 그냥.
아.
네.
광역 스킬이구나.
음, 이 40마리를 또
오늘 그럼 국가까지 만들고 방송할까요? 어떻게 할까? 일부 방송을?
국가는 저 지금 바로 만들 수 있어요.
아, 진짜? 거의 저희 지금 바로 가입 가능해요?
지금 만들 땅을 찾고 있긴 한데 아직 좌표가 적어가지고.
네네네네. 빠르게 찾아주세요. 오늘 좀 할 이야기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네.
아,
네네네.
네. 짠.
농사장 소리, 저 사람 왜 자꾸 규칙 어기면서 플레이하시지?
누구요?
저 사람 스트로베리? 아,
어?
어?
스타레이 베리 프리퍼?
음,
프레퍼?
아,
저걸 어떻게
우리 춘희님 고급 정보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알려주셔서. 우리 멤버분들이나 테스터분은 아무도 안 알려주던데. 역시 믿을 사람 시청자밖에 없다더니.
뭐야 어떤 거요? 뭘 알려줬어요?
어?
특성 스킬.
예?
어?
레벨 좀 더 올리면은 그때 한 번에 하면 좋은데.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나오라고.
오케이.
뿅. 나 20레벨 찍으면 그만하자. 아, 20레벨 찍었네?
어?
어?
26쯤은 그만하자고?
어,
이제 끝났는데 그러면?
끝났다.
뭐야, 나 20레벨 찍었는지도 몰랐네.
끝났어?
네, 죄송합니다. 아, 다음부터 그만하시면 돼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아니, 오늘 어차피 2부 방송도 내가 좀 이따 진행하고 봐가지고 3부, 4부 또 해줄 것 같은데? 오늘 좀, 오늘 두 가지 다른 게임을 플레이할까 생각 중이라.
음, 음,
롤이랑 카트라이더? 아니, 오버워치랑 카트라이더?
음.
좋아요, 편집자님. 다음에 같이 마크 같이 해요. 일단 이번 퀘스트만 다 완료하고 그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음,
깜짝이야. 이분 누구야? 새드님 오셨네? 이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어,
여기로 다들 못 오시나요? 이 지역으로?
네.
어디서 마무리를 해야 되지? 나 퀘스트 완료했는데?
아,
그쪽으로 가요? 어디에요?
네, 스폰에서 만나는 걸로 하죠.
스폰이요?
네네네.
폰이라.
네.
오케이.
아, 진짜 이 친구들.
스폰.
아하. 그냥 슬래시 스폰하면 돼요?
네.
네.
아, 그렇구나.
네네.
맞다. 여기 유저 200 캐시 있고 소지금 17만원, 레벨 20. 와우. 다들 어디 계세요? 나 갑자기 왜 현기증 날려 하냐?
여기요. 스폰이요.
뿅. 오실 거면 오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이제 더 네트워크 RPG 서버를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주 여러분들 재밌었죠?
네.
솔직히 메이플보다 경험치량은 좀 많은 것 같은데 레벨량에 비해서 적은 것 같은데 그래도 원래 RPG를 제가 좀 좋아하고 해가지고 저도 재밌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좀 이따가 한 이야기를 좀 진행해 본 다음에 2부 방송으로 만나뵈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